한 일주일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까 가을이 왔네. 가을이 와도 많이 왔네. 담장에 화살나무가 온통 단풍이 들기 시작했네. 이거 되지도 않는 <laughs> 정원에 내가 마음 먹고 만드니 은행나무 화분에다가 심어갖고 분재로 은행을 좀 따볼까 하는데, 은행이 열매 열리려면 15년 걸린대. 15년 뒤에 그 은행을 <laughs> 어디 농장에 가을이 얼마나 왔나 한번 살펴보러 가야지. 아, 정신없이 바빴네. 와, 진짜 제법 왔네. 가을이. 낙엽은 많이 안 떨어졌나? 많이 떨어졌네. 메타스콰이어 낙엽이 아직 살아있는 거 보면은 아직 덜 왔어, 가을이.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 대왕나무들이 낙엽이 떨어졌구나. 세상에 연못에도 낙엽이 온통. 이거는 밤나무인데, 쟤네, 아니, 금붕어들이 웬일로 저렇게 씩씩해졌어? 응? 가을이 오면서. 아, 어디 보자. 농장에 가을이 한참 왔네, 한참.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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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농장에 가을이 오기는 한참 왔네. 대나무 밭은 나중에 가보고 밑으로 가보자. 내 산보하는 길을 한번 가보자. 가을은 가을이네. 가을도 말이야, 사람이 좀 한가해야지 가을이 눈에 들어오지. 바쁘면은 가을인지도 모르고 정신없이 지내다가 그냥 겨울 되는 거지 뭐. 응?
저 속에 저기 메타스콰이어가 이제 이파리가 잎이 다 지면은 저 속이 엄청 예뻐지는데, 메타스콰이어가 다 떨어지면은 한번 다시 들어가 봐야지. 비밀의 숲에. 비밀의 숲의 장점이 뭐냐 하면은 메타스콰이어 잎이 떨어져 가지고 마치 그 뭐라 그러지? 메타스콰이어 잎은 워낙 가늘어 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마치 꼭 수놓은 것처럼 수놨다고 해야 되나? 보통 잎사귀 낙엽, 보통 이런 잎사귀 낙엽하고는 다르니까, 진짜 예뻐요. 어제 떨어졌나? 봐, 아직 하나도 안 떨어졌잖아. 메타스콰이어는 멀쩡하잖아. 아직 가을이 들어왔어. 저 잎사귀들이 곱게 곱게 떨어져야지 내 비밀의 숲이 예뻐지는데. 낙엽 떨어지는 거 보래. 얘네들도 멀쩡하네. 왕보리수. 왕보리수 나무들도 다 낙엽이 하나도. 와, 낙엽 떨어지는 소리 좀 봐. 바람 소리하고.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 이 퇴비를 다 풀어줘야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직은 뭐 쌀쌀하지도 않고 날씨는 괜찮네. 산보하기에. 우짜, 우짜. 저쪽에 메타스콰이어들은 다 단풍이 졌네. 저쪽에 이제 시작인 것 같네. 그런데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추우면은 그냥 가는 거지 뭐. 철쭉들도 지금 단풍이 하나도 안 들었는데, 철쭉. 화살나무들이 단풍이 들고, 지금 여기 철쭉 담장들은 지금 하나도 단풍이 안 들었어. 이 말채나무는 단풍이 다 들었네. 말채나무. 저 말채나무 한가운데 이팝나무가 들어있는데 <laughs> 말채나무가 너무 잘 자라가지고 이팝나무가 파묻혔어. 화살나무는 벌써 이렇게 단풍이 다 들고 있는데, 아직 철쭉은 그러네. 그래. 나중에 단풍이 좀 더 제대로 잘 들면은 시간이 나야지 뭐. 하여튼 잘 들면은 다시 한번 단풍 구경하기로 하지 뭐. 대왕나무야. 대왕나무. 저쪽 대왕나무 숲이 참 보기 좋게. 대왕나무 숲이 아주 보기 좋게, 한 바퀴 돌았네. 대왕나무 숲이 아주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요. 으자자자자자. 대왕나무 숲이 보기 좋아요. 저 대나무 밭을 어떻게 다, 대나무를 다 잘라가지고, 대나무 지붕을 만들어야 되겠어. 저기 캠핑장에다가. 고구마 수확은 다 했는데 얼마 되지도 않는 고구마를. 가을이 온 거는 맞네. 확실하게 가을이 왔네.